되면은 1억 2,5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저는 이때보다 2차에 입찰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착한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예천군 예천읍 왕신리에 위치한 농지 보러 왔는데요. 첫 영상 장면은 해당 토지 주변을 영상에 담아 보았으며 해당 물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제방교통사정은 보통이고요. 현재 보시면 농수로도 잘 되어 있어 농업활동에 필요한 농수 활용은 좋은 상태고요. 현재 보이시는 장면이 해당 토지 장면이고 현재 해당 토지가 왼쪽 편에 있는 토지랑 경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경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들판을 보니까 가슴속이 너무 뻥 뚫린 느낌인데요. 보시면은 현재 여기까지가 토지 경계고요. 위치는 왕신리 새터마을 인근에 위치하였으며 주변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주변에 실거래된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여기 해당 물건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최근에 거래된 사례로는 24년 3월에 평당 19만원 거래됐었고 21년 3월 달에 12, 11만원 거래됐었고 19년도에 12만원 평당 거래됐었고 여기는 바로 옆에는 14만원에 거래됐었고요. 그 다음 최근 실거래가로는 17년도에 16만원, 15만원대 거래됐었고 뭐 여기 11만원, 13만원, 그리고 여기는 23년 12월인데 평당 94,000원 조금 넘는 가격이고 주변 거래된 사례로 봤을 때는 평당 13만원 정도는 충분히 하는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매각 물건 정보 보도록 할게요. 2023 타경 70942 물건번호 9번이고요. 주소는 경북 예천군 예천읍 왕신리 575번지고 물건 종류는 농지고요. 토지 면적은 964평이고 현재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로 나온 사건이고요. 감정 가격은 1억 6,548만 3,150원이고 현재 입찰 진행 내용 보시면은 1차가 8월 20일 날 진행됐는데 저는 2차에 입찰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2차 입찰 기일은 9월 19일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1,583만 8,205원인데 현재 주변 시세를 보니 평당 13만원 이상 하는 걸로 예상이 되고, 현재 평당 13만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1억 2,500만원이 넘기 때문에 저는 이때보다 2차에 입찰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등기부 내용 보도록 할게요. 22년 3월 2일 소유권 김땡땡 외 6분에게 이전 상속되었었고요. 23년 4월 17일 강제경매 김땡땡님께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로 설정되었고, 현재 이 물건 보시면은 아무런 문제 하자 있는 권리가 없어서 낙찰 받으시더라도 하자 없는 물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각 물건 명세서 보도록 할게요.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요. 소멸되지 않는 권리 없고, 지상권에 관한 내용 없고, 비고의 내용 보시면은 현재 이 물건은 농지다 보니 농지증 준비하셔야 합니다. 해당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착한 이소장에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걸림 분석부터 대리입찰 등 모든 것을 한 번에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